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대나무 잔가지하고 이파리 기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잔가지가 사실은 이 대나무에서 비중이 굉장히 차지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어떤 경우는 죽관을 하고 잎을 그리고 잔가지를 그릴 수도 있고, 사람의 어떤 작가에 따라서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잎을 먼저 그리고 나중에 죽관을 넣을 수도 있고, 하지만 자, 잔가지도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그럼 붓을 우리가 중봉을 잡아서 자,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여기에 자, 가지가 이렇게 가면 단단하게 보이죠. 자, 다시 반대쪽으로 해보겠습니다. 반대쪽도 처음엔 짧고 가서 이렇게 가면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반대쪽 잔가지가 만들어지죠. 그러면 자, 이번에는 반대로 붓을 약간 펴서 대마디, 대죽관 하듯이 자, 꾹꾹 꾹꾹 이렇게 붓을 바꿔가면서 길게 빼면 자, 여기에서 잔가지 이렇게 만들어져. 다시 이번에 자, 이쪽 반대쪽도 가면서 자, 들어서 이렇게 갔더니 이렇게 이쪽 꼭 오른쪽으로 가는 거하고 왼쪽으로 가는 거는 학습자는 반드시 양쪽을 다 연습하고 가야 되는데, 우리가 대마디가 가서 섰다 가면, 섰다 떼면 대마디에 죽관 그리듯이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자, 만약에 이런 상태의 잔가지를 긋는다면 이게 나중에 청죽, 이렇게 청죽을 그릴 때 아니면 우죽을 그릴 때, 이제 자, 이건 바람이 별로 불지 않는 맑은 대나무를 그릴 때 하고 비 맞은 듯한 그릴 때는 매디를 떼고 가도 별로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바람이 부는데 이렇게 떨어져 있다면 바람에 이렇게 날아갈 것 같죠. 그래서 나중에도 자, 풍죽을 그릴 때는 그대로 서서 가는 게 좋고, 이게 자, 문인화성으로 바뀌었을 때, 자, 문인화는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다음에 선으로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매화 가지도 같고 국화 줄기도 같고 이렇게 단계가 확 바뀌죠. 그렇지만 이렇게 매디만 넣어주면 똑같이 이것도 대나무 잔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러면 자, 이게 쉽습니까? 이게 쉽습니까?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게 쉬워 보일 거, 이게 어려워 보일 겁니다. 하지만 그림은 가장 어려운 게 이렇게 물기가 없이 선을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이 선을 끌 수 있는 게 이 선을 홀 더 윗선, 이건 윗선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의 죽간선을, 잔가지 선을 끝난다면 이건 거의 프로가 되겠습니다. 프로. 그래서 우리가 잔가지를 그리는 법은, 자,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이렇게 까치발이 어떤 경우는 되지 마라 이렇게 뭐 있고 다 있는데, 앞으로 저는 이제 모든 그림은 조화를 뜻하지. 자, 이렇게 있을 때 자연스럽게 잔가지가 이루어진다면 어떤 법의 룰에서 이건 되고 안 되고의 의미는 별로 없다. 그래서 자, 잔가지를 꼭 이렇게 붓을 중봉을 써서 그냥 이렇게 쓰면 이거는 예쁘고 매끄러운 대나무에 어울리고, 대나무를 진짜 프로처럼 잘하려면 이렇게 거친 이렇게 선을 쓸 수 있는 잔가지를 끊는. 그래서 제가 이 속에 기초부터 지금 많은 이렇게 설명을 해줬지만 앞으로 이게 배워나갈 과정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지금 이 단계에서 끝내 뭐 30년을 이렇게 치는 사람, 또 그냥 기초를 가지고 평생을 그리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보다 각자 모든 사람이 대나무를 다 다르게 그린다고 생각할 만큼의 그런 그림, 사군자가 남을 닮고 계자운책을 흉내내고 이론이 중요시 여긴다고 해서 이게 법이고 이게 아니고 이런다면 그림이 만 명이면 만 명이 다 똑같이 그리는 그림이, 그건 그림이 아니고 흉내내는 거죠. 죽는 날까지. 그죠. 그래서 저는 기초 습득을 빨리 하고 본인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훌륭한 대나무도 그리고 그 대나무의 운필로 매화도 그리고 국화도 그리고 다른 한국화나 우리 그림을 잘 그리는 그런 작가를 만들기 위한 그림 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림이 외국에 가서도 가장 우수하다는 소리를 들을 만큼의 그런 능력 있는 정말 사군자보다 더 위가 정말 없더라. 그런 우리가 계자음책에 나오는 그런 정도의 사군자를 갖고 사군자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정도는 거의 기초 1번 그냥 한 달이면 배울 수도 있는 게 굉장히 많다. 그래서 그런 걸 뛰어넘는 강의를 저는 할 거고, 그거를 끊임없이 책으로도 내면서 주장할 거고, 이렇게 유튜브나 모든 제가 할 수 있는 걸 다 동원해서 우리 정말 사군자가 변천이 5단계까지 왜 됐고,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선이 얼마나 훌륭한가를 제가 이 수업으로서 꼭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잔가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시 이파리에 대해서 다양한 변화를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나무를 진짜 프로처럼 잘하려면 이렇게 거친 이렇게 선을 쓸 수 있는 잔가지를 끊는.